김경진의 맛동산, 오늘은 일산에 나왔습니다.
맛동산.
일산 제가 한 5년 정도 살아봐서 아는데 정말 있을 게 다 있어요.
뭐가 있죠?
<laughs> 일단 뭐 큰 병원, 학원가, 그리고 맛집 <laughs> 많고,
지나가다가 국립암센터도 봤어요.
그치, 큰 병원도 있고. 어쨌든 일산에 살면은 서울에 나갈 필요가 없어. 다 있어. 그래서 <laughs> 내가 여기 살면서 서울을 많이 안 나갔던 것 같아.
저 같으면 일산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.
일산 유일한 단점이 강남이랑 멀다, 이거였는데 이제 GTX-A가 들어오면서 그게 해소가 되는 거지.
아, 킨텍스 쪽에 GTX 들어오는 거죠?
킨텍스 역이 들어오는데 뭐 분양가에 비해서 약 3배 정도 올랐다고 하니까 이 고향 시민들의 그 갈증이 뭔지 딱 나타나는 거지.
네. 그러니까요. 아파트 값이. 음,
강남과의 거리가 아쉬웠는데 이제 그게 뚫리는 거야. 이 분당이 지금 너무 비싸단 말이야.
그렇지. 강남이랑 가까워서 그런가?
일산이랑 시작은 똑같았어. 그러니까 평당가가 내가 그때 얼핏 봤는데 그때 당시에 50만 원 차이였대, 평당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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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지금 집값이 거의 뭐 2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이게 너무 많이 차이가 난 거야.
그렇네? 왜 그러지?
그러니까 강남과의 접근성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야.
분당은, 아, 그게 중요한가 보다.
분당에서 강남은 분당선, 신분당선 등등 금방 가거든.
위치가 중요하지. 바로 옆이야.
근데 일산이 이제 강남과의 거리가 좀 멀지.
멀어. 그쵸.
그러니까 시작은 거의 비슷했는데 형제였는데 이게 너무 이제 차이가 벌어진 거야.
그래서 그런가 보다. 아, 이게 격차가 벌어졌구나.
그 안타까운 걸 이제 GTX가 해결해 준다면 네, 일산도 따라갈 수 있다, 충분히.
음, 그럼,
네, 이렇게 말하고 싶어.
이미 따라가고요. 네.
<laughs> 저 높게 뻗은 킨텍스 아파트를 봐. 저게 49층짜리.
아,
여긴 <laughs> 정말 다른 동네 같지 않아?
그러네? 일산 다른 동네 같아.
앞으로 일산이 저렇게 된다.
아, 일산이.
<laughs> 가장 큰 호재는 뭐냐? 지금 대선 후보들이 1기 신도시 30년 연한을 맞이해서 재건축을 시킨다고 하고 있어.
30년 된 아파트들도 많더라고요.
재건축, 리모델링. 그러니까 낡은 아파트를 이제 새롭게 바꿔준다 하는데 이제 용적률 완화, 인센티브를 이제 더 주겠다 이거야. 그러니까 재건축이 가능한 아파트는 정말 이제 날개를 달았다고 해야 되나?
어, 우와.
훨훨 날아갈 거야. GTX 근처 킨텍스가 16억이 넘어 지금.
음, 세상에.
그러니까 <laughs> 재건축 아파트 지금 뭐 8억에서 9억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.
음,
아까 좀 살펴봤거든, 시세를.
음,
그러니까 날개를 달았다. 이제 훨훨 날아갈 일만 남았다.
어, 더 발전하는구나, 일산이.
그렇지.
그래서 아, 일산도 나쁘지가 않은 것 같아.
음. 서울이랑 가깝고, 또 강남 가기에도 이제 편리하게 됐고, 한적하고, 있을 거 다 있고, 너무 좋네.
너무 좋아, 일산.
에,
야, 일산에 예전에 내가 그 일산 MBC 근처에 그 어랑 후곡뼈다귀 많이 갔었거든.
네. 아, 생선구이집과 뼈다귀집?
거기 맛있어. 몰라, 근데 지금은 뭐 없어졌다고 하는데 어쨌든
음, 일산 칼국수가 떠오르네요.
나는 일산이 참 정감 가고 참 좋아.
오래된 맛집도 있고.
그렇지. 자, 김현진의 맛동산 일산편 끝!
끝!